수리수리 마수리 야!
리온이에요. 아빠, 저기. 아빠, 나 이거 다 사주세요. 네?
안 돼, 리온아. 한 개만 사자, 알았지?
사줘요. 사줘요.
안 돼. 한 개만 사야지, 어?
흠, 찌끔. 흠, 스티커 다 갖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짜잔!
우와!
오호호호호호! 리온이 공주님, 저는 요정 페어리킹이에요.
요정님, 아빠가 스티커를 한 개만 사줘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오호호호호호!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수리수리 마법을 걸어드릴게요.
정말요?
그럼, 그럼. 수리수리 마수리 야! 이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예요.
안녕.
안녕. 리온아, 스티커 사러 가자.
오, 요정의 말이 진짜였잖아. 아빠 빨리 가요.
어, 스티커 사러 가자.
빨리 좀. 보석 스티커. 아빠 빨리 오세요. 빨리 와요. 아빠 빨리 오세요. 우와! 아빠 이거 사주세요. 네.
음,
아빠 이것도요.
마음대로 해.
이것도 사도 돼요?
그래.
이것도 사도 돼요?
다 사.
요정이 말이 진짜였잖아. 예! 아빠 일로 와. 아, 예. 오예, 진짜 많이 샀다.
우와, 정말 이쁘다. 스프링.
우와! 야, 이거 너 스티커 이거 다 뭐야? 우와, 너 그거 누가 사줬어?
그건 비밀이야. 여러분, 재밌었나요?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여기, 최신 영상은 여기, 추천 영상은 여기, 베스트 영상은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